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수 위에 변명을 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배움의 문이 닫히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인자위현, 현자자념우. 어리석은 이는 스스로를 지혜롭다 여기고 지혜로운 이는 오히려 자신이 어리석을까 조심한다고 하셨지요. 변명은 나의 무지를 가리고 내 마음을 가르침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내 탓이 아님을 말하려 애쓰는 동안 마음은 점점 좁아지고 희망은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반대로 실수를 인정하는 순간 그 마음엔 정직이 깃들고 정직 위에야 비로소 지혜와 희망이 자랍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이르셨습니다. 진실은 세상에서 가장 큰 공덕이다. 변명을 멈추고 진실로 나아갈 때 그대의 앞엔 다시 희망이 피어날 것입니다. 오늘 어떤 말보다 솔직한 마음을 선택해보세요. 마음공양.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화가 깃들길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